하나, 의료, 난이도 별 세 개.
최근 임영웅의 팬클럽이 백혈병 환우회에 기부를 했습니다. 임영웅의 생일에 헌혈증서를 기증한 데 이어 환우에게 따뜻한 손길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의학기술의 발달로 백혈병의 치료법은 골수 이식에서 한 단계 나아가 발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 이식입니다. 말초혈액과 제대혈 내에 존재하는 모든 형태의 이것을 이식원으로 활용한 이식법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조혈모세포입니다. 둘, 시사, 난이도 별 두 개.
정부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영에서 일 세 아기에게 월 일정액의 영아수당을 도입하고 만 칠 세 미만에게 지급되는 월 십만 원의 아동수당과 병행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출산 시 일시금 이백만 원을 지급하는 첫 만남 꾸러미 제도도 도입할 예정입니다. 이 같은 정책이 저조한 출산율을 진작하는 데 효과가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급되는 영아수당은 월 얼마일까요?
정답은 삼십만 원입니다. 셋, 천문학, 난이도 별 두 개.
에이피통신 등 외신은 지난 일 일 푸에르토리코의 이 전파망원경이 붕괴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전파망원경은 천구백육십삼 년 설치된 이래 오랜 기간 세계 최대의 단일 망원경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었고 주로 전파 천문학, 대기과학 연구에 쓰였습니다. 특히 외계 지적 생명체를 탐사하는 세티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천구백칠십사 년에 태양계와 인간의 정보를 담은 전파 메시지를 발신한 바로 그 전파 망원경이기도 합니다. 이 전파 망원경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아레시보 전파망원경입니다. 네, 스포츠, 난이도 별 세 개.
국제축구연맹 피파에서는 그 해에 가장 멋진 골을 넣은 선수에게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번에는 칠십삼 미터 원더골을 넣은 손흥민 선수가 최종 후보에 선정되었습니다. 발표는 이틀 후인 십이월 십팔일입니다. 헝가리 출신 전설적인 축구 선수의 이름을 딴 이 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푸스카스 상입니다. 다섯, 기관단체, 난이도 별 네 개.
이것은 무엇일까요? 최근 중국은 자국의 염장 채소, 일명 파오차이가 김치의 국제표준이 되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한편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이천일 년에 이것이 김치를 국제표준으로 인정했고 이것에 따라 김치를 다른 명칭으로 쓸 수 없기 때문에 중국의 주장은 말이 안 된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유엔 식량농업기구와 세계보건기구에 의해 공동 설립된 국제기구로 식품교역을 위해 국제적으로 적용되는 식품규격을 제정합니다. 본부는 이탈리아 로마에 있습니다.
정답은 국제식품규격위원회 코덱스입니다. 여섯. 영양사 난이도 별 두 개.
이것은 칼슘 흡수를 도와 뼈를 튼튼하게 해주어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달걀 노른자, 생선, 간 등에 들어있고 햇빛을 통해서도 얻을 수 있는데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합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외부로부터의 공급이 중요합니다. 햇빛이 부족한 겨울철에 결핍되기 쉬운 영양소입니다. 최근 코로나 여파로 집에 있는 시간이 늘면서 이것의 부족이 더욱 우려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비타민 D입니다. 일곱. 경제 난이도 별 네 개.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국내 여덟 개 은행이 조달한 정기예적금, 주택부금, 금융채, 양도성 예금증서 등 여덟 개 자금의 비용을 가중평균한 값을 말합니다. 은행들은 이것의 일정률을 가산하여 대출금리를 산정합니다. 은행에게 일종의 자금 조달 비용이 되므로 이것이 오르면 대출금리도 함께 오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은행연합회에 따르면 지난달 신규 취급액 기준 이것은 영 점 구공 퍼센트로 올랐다고 공시했습니다. 아직 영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지만 올 하반기 들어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정답은 코픽스입니다.
재미있으셨나요? 오늘 준비한 퀴즈는 여기까지입니다. 퀴즈인세븐의 다른 영상에서도 다양한 퀴즈를 접하실 수 있으니 꼭 함께 즐겨주세요. 지금 이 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